이번 문제 2003년 6월 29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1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1번에 앞뒤에 as as 뜬 거 보니까 이거 원급 비교네요. 그쵸? 자, 얘들아, 원급 비교 as 형용사 또는 부사 as. 우리 친구들이 문법적으로 checking해야 되는 건 어떤 거냐면 앞에 as가 나오면 뒤에 as가 나왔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 그리고 또 한 번 중요한 건 형용사냐 부사냐, 요게 중요한 거. 사실 고등학교에서는 앞에 as 나오고 뒤에 as 나왔냐 요런 문제보다는 요 형용사 부사 checking하는 문제가 조금 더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럼 얘들아, 우리 이거 확인하려면요, as 앞을 끊어주시면 돼요. as 앞에 끊어봐. 끊었어요? 자, 그러면 잘 보시면요, 여기에 이 형용사라면 앞에 명사를 수식을 하겠죠. 근데 부사면 뭐를 꾸며줄까? 명사 빼고 다 꾸며요. 즉 동사를 꾸미고 문장 전체를 수식하거든요. 그럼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Barry는 was a dog. 개였어. 개였어. 근데 거의 개였어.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Barry가 거의 개였어. 그럼 이건 뭐야? 개인데 개가 아니야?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서 문장이 끝난 게 아니라 이 거의가 꾸며주는 말이 필요할 것 같아. 거의라는 거는 부사기 때문에 얘가 꾸며줄 말이 필요하다면 뒤에 형용사가 붙어야 되는 거지. 즉, 거의 큰 개였어. 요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거의 큰 개였어. 근데 뭐만큼? 사자만큼 거의 큰 개였어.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되니까 지금 여기서 형용사 잘 뜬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요, 2번 보도록 할게요. 2번. 자, 여기 보니까 여기 there was가 있죠. There was는 there 뒤에 be동사 떴죠? 근데 이때 there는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be동사를 맞추려면 우리 뒤에 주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쵸? 자, 뒤에 주어가 bad storms에서 storm에 뭐가 붙었어? s가 붙었지? 그럼 이거 뭐예요? 복수명사니까 복수 동사로 were를 쓰셔야죠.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심한 폭풍우가 있었을 때 Barry는 그 큰 개는, 사자처럼 거의 큰 개는, 자, 얘들아, 3번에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뜬 거 꼭 확인하시고요. 자, 동사 원형 확인한 다음에 해석을 하실 때는요, 이 동사 하곤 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Barry가 뭐 하곤 했냐면요. Go out, 나가곤 했어요. 자, 왜? To find the travelers. 그럼 얘들아, 여행자들을 찾기 위해서 나가곤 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행자인데 어떤 여행자? 그들의 길을 잃어버린 여행자들을 찾아주기 위해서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세 번째는요. Around his neck. 그의 목 주변에는 이란 뜻이죠. 그럼 어떻게? 그의 목에 막 뭐를 걸어놨다는 거야. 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그가 carried, 운반했다. 가지고 왔다가 되는 건데 뭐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food and drink은요. 너희들이 해석했을 때는 음식과 뭐예요? 마실 것 이거죠. 이게 뭐예요? 음식물입니다. 음식물. 쓰기 이상하지 않죠? 그죠? carry라고 하는 동사 뒤에 목적어 뜨는 거 너무 괜찮단 말이야. 누굴 위해서? For these people. 이 사람들을 위해서. 아, 이 베리가요. 자신이 사람을 뭔가 잡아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나갔던 거야. 그리고 밑에 보니까요. and가 나왔죠. and가 딱 나오자마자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시면 돼요? 5번은 병렬 문제구나. 그럼 얘들아, 우리 병렬 문제는 해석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거든. 자, 우리 여기 보니까 동사에다가 ed가 붙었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과거 동사라고 말을 하죠. 앞에 과거 동사가 있네요. 그럼 우리 한번 해석해 볼게요. 이런 방식으로 베리가 found, 찾았어요. 많은 사람들을. 근데 어디에 놓여 있는? 자, 여기서 누워 있는 in the deep snow. 얘들아, 깊은 눈 속에 빠져 있는 많은 사람들을 찾았고 그리고 그들의 생명을 구해줬습니다. 어때요? 해석 완벽하죠? 찾고 나서야 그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거니까 과거 동사로 문장 완벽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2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되겠네요.